안녕하세요. 원숭이띠 선생님들. 오늘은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사년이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언제나 길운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새해에 꼭 이루고자 하는 소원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는 병신년에 태어나 천간의 병화와 지지에 신금을 가진 사주를 지니고 있습니다. 병화는 태양처럼 밝고 강렬한 불을 의미하며 강한 의지와 추진력을 나타냅니다. 신금은 날카롭고 정교한 금속으로 세밀한 분석력과 냉철한 사고를 상징합니다. 병화와 신금의 조합은 열정과 냉철함의 균형을 이루어 원숭이띠가 복잡한 상황에서도 뛰어난 문제 해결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돕습니다. 하지만 병화의 강렬함과 신금의 날카로움이 충돌하면 감정적이거나 독단적인 태도를 보일 수 있으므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천간의 을목과 지지의 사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을목은 병화와 상생하여 원숭이띠의 창의력과 도전 정신을 더욱 활성화시킵니다. 이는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실행하기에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지의 사화는 병화의 기운을 강화하여 목표 달성을 위한 에너지를 높여주지만 사화와 병화의 과도한 에너지는 감정적 소모나 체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어 적절한 휴식과 자기관리가 필요합니다. 일월은 정축월로 천간의 정화와 지지의 축토가 위치합니다. 정화는 을목을 부드럽게 조율하여 지나친 강렬함을 완화하고 균형 잡힌 사고를 도와줍니다. 축토는 신금을 지지하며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성과를 강조합니다. 이 시기에는 이상적인 목표보다는 실현 가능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며 안정성과 실용성을 바탕으로 장기적인 성과를 이루기에 적합합니다. 재물운에서는 천간의 을목이 양띠의 창의력을 자극하여 수익성 있는 아이디어를 제공하지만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투자 욕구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축토의 안정적인 기운은 재정적인 균형을 유지하고 장기적인 자산 관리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농업 관련 투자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재물운이 좋은 날은 일월 삼일, 팔일, 십삼일, 십육일, 이십이일입니다. 이 기간에 중요한 재정 결정을 내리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와 귀인운에서는 을목과 사화의 조합이 원숭이띠에게 새로운 협력과 인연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는 것이 성공적으로 시기를 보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쥐띠, 용띠, 닭띠는 원숭이띠와 상생관계를 맺는 귀인으로 이들과의 협력을 통해 실질적인 도움과 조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쥐띠는 창의적이고 유연한 사고로 문제 해결을 지원하며 용띠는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해 중요한 결정을 돕고 닭띠는 세밀하고 현실적인 조언으로 목표 달성을 지원합니다. 반면 호랑이띠, 돼지띠, 양띠는 원숭이띠와 조화롭지 않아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필요시 거리를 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길신 중 천을귀인과 태극귀인은 을미생 원숭이띠에게 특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천을귀인은 중요한 조언자나 협력자를 만나 대인관계와 사업에서 신뢰를 쌓고 문제를 원활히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월덕귀인은 달의 덕을 상징하며 조상덕과 인복을 강화하여 인간관계에서 조화와 협력을 이루기 쉽게 하고 가족 및 배우자 관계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월덕귀인은 새로운 협력자를 만나거나 중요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며 직장이나 사회적 활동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가능성을 높입니다. 건강면에서는 병화와 사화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체력 소진이나 감정적 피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안정적인 생활 습관이 필요합니다. 겨울철에는 따뜻한 환경에서 균형 잡힌 식사와 가벼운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해야 하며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병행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사업운에서는 을목과 사화가 제공하는 창의성과 추진력을 활용하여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현하고 안정적으로 사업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정화는 원숭이띠의 창의성을 북돋아주고 축토는 사업의 안정성과 실질적인 기반을 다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업에 적합한 날은 일월 사일, 십삼일, 이십사일로 중요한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계약을 체결하기에 좋습니다. 이사나 자리 이동에 적합한 날은 일월 오일, 칠일, 십사일, 십구일, 이십육일이며 계약서 작성에는 일월 오일, 십일, 십사일, 이십이일, 이십팔일이 유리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년 일월은 안정과 변화를 동시에 요구하는 시기로 원숭이띠가 자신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고 귀인과 길신의 도움을 받는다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천을귀인과 태극귀인의 기운은 원숭이띠의 삶에 큰 도움이 되며 꾸준히 노력하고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면 안정과 성취를 동시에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가짐을 전합니다. 원숭이띠 여러분, 요즘 세상이 많이 힘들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장사가 잘 되지 않고 수입이 줄어들어 마음이 답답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지만 이 혼란한 세상을 이겨낼 가장 큰 힘은 사랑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가까운 사람들에게 소홀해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가족들에게 따뜻한 말을 전해보세요. 사랑해, 고마워, 소중해라는 말은 전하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다시 오지 않으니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하는 지금이 우리 삶의 이유입니다. 물론 돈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현재와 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지금 그들에게 마음껏 사랑을 표현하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내 곁에 사람들과 함께하는 이 순간입니다. 드디어 을사년의 기운이 들어왔습니다. 새로운 기운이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 기운을 잘 활용하면 분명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삶의 여정에는 장애물이 있기 마련입니다. 단단한 마음이 필요하며 이는 건강한 몸에서 시작됩니다. 건강한 신체는 우리를 지탱해줄 힘이 됩니다. 눈빛이 또렷하고 열정이 가득하다면 언제나 젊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오늘은 어떤 즐거운 일이 생길까? 라는 기대를 품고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그것이 삶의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희망은 삶을 기대하게 하고 마음을 단단히 만들어줍니다. 희망이 생기면 삶의 활력이 더해지고 몸도 건강해집니다. 이를 위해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같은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추운 날씨에도 따뜻하게 입고 밖으로 나가 걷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가벼워질 것입니다. 인생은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많지만 그것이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입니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세요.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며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 어린 시절의 나를 만나 안아주며 사랑한다고 말해보세요. 스스로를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고 주어진 운명을 믿는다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힘을 얻게 됩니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들과 따뜻한 이야기를 나누고 칭찬하고 웃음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속에서 내면의 안정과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평온하고 단단해질 때 그 기운은 내 삶 전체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 을사년 정축월은 새로운 시작의 달입니다. 지금은 모두가 어렵고 힘든 시기일 수 있지만 분명히 모든 것이 잘 될 것입니다. 새로운 기운을 믿고 희망을 가지세요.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십시오. 하늘은 여러분의 마음과 노력을 알아주실 것입니다. 을사년 정축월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합니다. 모든 일이 잘 될 것입니다. 다 잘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